보통 스물여덟 개 하면 돼요. 이모, 반찬 가세요. 일단은 제가 신선한 고기를 먼저 들고 올 수 있어요.
예.
사실 아버지가 배 사업을 하시고 계시거든요.
아,
이 신선하고 싸게 먼저 빠르게 갖고 올 수 있어요. 내가 이제 예,
아들한테 제일 먼저 주는 거구나.
아, 물회가 얼마나 많이 팔리길래 이렇게 대박이 나신 거예요?
<laughs> 팔백 그릇까지 팔아본 것 같아요. 이 좁은 가게.
하루, 하루에요?
<laughs> 예.
성수기 때 한 달 최고 매출은 얼마였을까요?
한 칠, 팔월 달 치면 음.
네.
대략적으로 한 이억 정도는 나오지 않았을까.
와.
사장님, 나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어,
<laughs>
안녕하세요.
어, 이 차가,
이 차 뭐죠? 어, 이게 말로만 듣던 그 람보르기니 맞나요?
아, 예, 맞습니다. <laughs> 아,
어, 무슨 사장님이시길래 이렇게 좋은 차를 타시나요?
부산에서 물회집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 물회를 팔아서 람보르기니를 끄시는 거예요?
그런가? <laughs> 차에 대해서는 사실 내가
예.
응, 응,
카매니아고 그렇진 않습니다. 그냥 어떤 아줌마가 부산에서 타는 걸 보고 아, 이 차 이쁘네 이렇게 그냥 사게 됐어요.
응.
아, 갑자기 지르신 거예요?
<laughs> 예, 그냥 그냥 스타일이 하고 보는 스타일에서
어.
어, 대략
어.
<laughs> 삼억 오천 이상
얼마였어요? 와.
와.
주고 산 것 같습니다.
이야, 아파트를 끌고 다니시는 거네요?
그렇네요. <laughs> 아, 지금 이제 출근하러 가게
지금 어디 가시는 길이세요? 어,
어.
일하러 가야 됩니다.
음.
몇 년 운영을 하셨어요?
한 네 번째 주인인데 큰 고모님 하시다가 작은 어머니 바톤을 이어받아서 제가 한 십칠, 팔 년 정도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럼 몇 년 된 거죠, 가게가?
사십육, 칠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와,
와.
천구백칠십오 년, 육 년이라고 알고 있었는데,
아, 역사가 깊네요.
와.
예, 제가 팔십 년생이니까 저보다 나이가 <laughs> 적어서.
<laughs> 사장님은 어떻게 물회집을 운영해야 되겠다라고 결심을 하게 됐어요?
아, 이 동네 물회집이 많았는데 처음에는 대학 졸업하고 아, 여기서 톱을 해야 돈을 크게 벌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고 나서 다른 물회집보다 좀 차별화된 변화를 줘가지고 그때부터 제가 착착착착착 그때부터 좀 업이 잘 된 것 같습니다.
아, 쭉쭉쭉 갔어요.
아. 이게 약간 어깨에 약간 여유가 약간 느껴지세요.
예, 에 비해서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 예.
예.
<laughs>
<laughs>
본 업소는 직영점 체인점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아유, 질문만 해가지고 사람들이 제가 한번 장사가 아닌 사업적으로 해볼까라는 생각도 해봤지만 들어오는 물량이라든지 제 퀄리티에 성이 안 차가지고
아, 이유가 있으실까요? 네. 어,
어.
딴 데는 못하겠더라 보니까. 그래서 딱 맞게끔
어.
그게 처음부터 잘 됐어요?
안 되진 않았어요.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일단은 제가 다른 횟집이나 이런 데보다 신선한 고기를 먼저 들고 올 수 있어요.
예.
어떻게요?
아,
사실 아버지가 배 사업을 하시고 계시거든요. 이, 이 물회고기에 쓰는 고-, 고기들을 제가 새벽에 그 물량들을 신선하고 싸게 먼저 빠르게 갖고 올 수 있어요.
아.
그래서 손님들한테 다른 걸로 더
아.
네.
충족시켜 줄 수 있는 거예요. 같은 가격이라도.
음.
그래서 예, 바로 갖고 예, 예,
직접 싱싱한 물고기를 떠오시고 사장님께서.
아, 아들한테 제일 먼저 주는 거구나.
예, 내가 이제 예,
아,
<laughs>
이게 뭐예요?
아, 이 양옆에 배들은 이제 아버지 때부터 해서 친형이 사업을 이어가는 이제 천하고 저인망배라고 겨울철에는 활어 장사도 하는데 그 활어를 이제 제가 받아서 부산 전역 횟집에 풀어주는 그런 제이의 사업이라고는 할까? 횟집 사장님과 제가 고기 풀어주고 겨울철에 나도 팔고.
음.
그 활어철은 언제인 거예요?
이 활어철은 십이월부터 삼월 말까지 제가 활어 장사를 하는데 그때 이제 주 어종이 잘 아신가 모르겠는데 이시가리라고.
예. 아, 그거 고급 어종이죠.
이시가리? 예, 이시가리라고 제주도 다금바리 나시죠? 그거보다는 일 점 오 배 더 비쌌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비싼 줄 알겠죠?
아.
한 살에 한 삼십만 원, 사십만 원, 오십만 원, 백만 원도 팔고, 예.
사장님께서는 어, 백만 원 정도.
예, 백만 원 팔고 이래 큰 거.
와, 사장님께서는 툭 하면 드실 수 있는 거예요?
아, 그렇, 그건 뭐 당연한데. <laughs> 봄 도다리 뭐 새꼬시 있죠.
그 맛의 깊이가 다른가요? 예,
고맛하고 강어의 덜큼한 맛도 나고 등푸른 생선들도 맛이 있어요.
예, 예,
그 세 개가 동시에 나요. 그러니까 매니아층에서는 없어서 못 먹는 고기죠.
음.
그때는 또 겨울철에는 여름철보다 물회 손님이 현재 조금 좀 줄어드니까
예, 예.
음.
그때는 내가 활어를 쓸어서 팔 수가 있고, 이 시기부터 여름 시즌은 온리 물회만.
물회가 얼마나 많이 팔리길래 이렇게 대박이 나신 거예요?
한 번은 열두 시 땡 하고 줄을 세워서 팔아봤는데 팔백 그릇까지 팔아본 것 같아요. 이 좁은 가게.
하루, 하루에요?
<laughs> 예.
아, 그래서 여름철에는 다른 걸 팔 수가 없는 거예요?
예, 뭘 팔아요. 저희 가게 회를 판다는 손님도 잘 몰라요.
예.
그 매니아들 분들만 오시면 돼요.
아, 선수들만.
예, 예, 그, 그, 오시면.
아, 이렇게 새벽에 매일같이 이렇게 공수해서 하시는 거예요?
예, 예. 좀 물의 양이 많다 보니까 많이 나갈 땐 열두 개까지 팔아봤어요.
예. 와, 이게 다 나가요? 와.
이 속비로.
아.
어, 그러면은 성수기 때 한 달 최고 매출은 얼마나실까요?
한 칠, 팔월 달 치면 대략적으로 한 이억 정도는 팔아보지 않았을까.
예. 와. 이 어종은 뭐예요?
아까모치 빨간 고기라고 눈볼테란 고기도 자주 쓰고, 그 다음에 성대, 그리고 가자미, 그 세
예. 어. 음.
가자미.
종류를 위주로 해서 제가 보고 그날 나가서 싱싱한 걸 보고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음.
무조건 싱싱해야 돼요. 회는 사람들이 못 느낄 수가 있는데 조금의 차이가 많은 차이와 변화를 주는 것 같더라고요.
예. 음. 아, 그래서 사장님 물회가 평이 좋은 거예요?
음.
모르겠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가성비가 좋은가?
이게
저는 이 물에다가 반찬 한 일곱, 여덟 가지 쌈, 매운탕도 나오거든요.
예. 아, 매운탕까지 나와요?
그래서 예, 예, 다른 물회집에 매운탕을 안 줬을 때 매운탕을 했던 게 좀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아요.
예.
예, 그
오.
어.
가격, 어, 이 가격에 이 정도, 이 정도 맛, 이 정도 양?
회서 가격이 얼마예요?
그렇게 해서 만 이천 원 하고 있습니다. 물회 한 그릇.
예? 아, 너무 저렴한 거 아니에요?
조금 저렴한 편이죠.
회 뭐 잘 많이 모르는 사람들은 이 물에 그냥 뭐 양념 맛이 제일 중요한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근데 아, 전혀 아니에요.
네, 무조건 해가 싱싱해야 돼.
일 순위군요.
무조건이구나.
아.
예.
아.
이모 밥 끓여주고 이모 오방어 두 개만 주셔야 돼요. 보통 스물여덟 개 하면 돼요. 예.
근데 방금 손님이 한치 포장한다고 했는데 안 되신다고 하시던데.
아, 한치는 오 분 안에 드셔야지. 들고 가서 하면 상품이 안 되더라고요, 보니까. 그래가지고, 아, 예, 예.
아, 그래서 안 파시는 거예요?
저희가 괜히 팔고 욕먹는 건 아니야 되니까.
아,
어, 이건 뭐예요?
난리부르스.
난리부스 이건 디제이 디오씨 하늘이요.
이하늘이요?
예, 하늘님도 낚시 엄청 좋아하고 저도 엄청 좋아하고 하니까 낚시 브랜드를 모토로 한번 만들었죠.
어, 예.
이거는 그냥 제 개인 빼고 제가 타고 놀라고.
그냥 개인 배예요?
예, 이건 배, 이 위에 것도 개인 배였다가 이거는 너무 커서 힘들어가지고 팔고
이런 배들은 얼마예요?
한 팔천, 구천 주고 산 거.
어,
접근성이 좋아요, 부산 사람들은. 오토바이 타고 오 분이면 배 타고 나갈 수 있어요.
어.
이게 점심시간 장사하고 손님 좀 끊기면 싹 타고 나갔다가 바람 쐬고 들어오고 낚시도 잠시 하고.
어,
아, 배 타고.
예.
와.
뒤에 한치 좀 갖다 줄래요? 똑, 똑같습니다. 똑같습니다. 예. 예.
아, 여기다가 물을 넣으면 물회고 밥을 넣으면 회덮밥인 거예요?
예, 다 햇밥밥 되고, 예.
아, 어, 너무 괜찮은데요?
완전 괜찮죠? <laughs> 그냥 비벼 드시면 회 비비, 여기서 물 넣으면 물회 만들어 드시고, 밥 넣어 드시면 회덮밥 되고, 물 넣고 밥 넣으면 물회밥 되고. <laughs> 이모 한치 두 개 먼저 가세요. 예.
이것도 사장님께서 잡아오신 어종인가요?
아니요, 이거, 이거는 저희가 사오는 겁니다. 냉동열기예요, 냉동열기. 우리나라 위도 경도상 보면 우리나라 입맛이 잘 맞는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기에.
아, 그래서 연구 끝에 아, 이, 이 어종을 선택하신 거예요?
예, 예, 딱 이렇게 하니까 딱 맞아 떨어지더라고.
어,
원래 회를 좋아하셨어요?
좋아하고 즐기는 편은 아니었는데 대학을 졸업하고 저 사실 체육학과 전공 운동했습니다.
네. 무슨 전공하셨어요? 아,
어릴 때 농구 좀 좋아하고 농구하고 이랬는데
아,
어, 그래서 농구화 신고 계신 거구나.
엘리트, 아, 농구 <laughs> 엘리트 농구인은 아니고 이부 리그 정도의
어,
어.
체육인인데 막상 내가 뭐 특별히 잘하지도 않고 졸업하고 먹고 살 길이 이제 있으니까 결혼도 하고 하니까 그래서 뭐 보고 매운탕 더 떠서 가세요.
응.
사장님, 포장 큰 거 하나 작은 거 하나 있습니다.
예, 예.
이 자영업을 직접 하고 계시잖아요.
예.
장사가 잘 되려면은 일 순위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특수성이 있어야 되잖아요. 아, 예.
특수성.
집에서 사실 물회를 만들어 먹는 사람들이 많이 없잖아요.
예.
그쵸.
그러니까 다 자기 집 어머니가 해주시는 김치찌개, 된장찌개 맛있고 하는데.
음.
음.
자, 이거 가세요. 여섯 개.
부산하면 회의 고장이잖아요.
예.
횟집들이 엄청 많을 텐데 사장님께서 살아남을 수 있었던 그 비결은?
일단 사실 배가 있는 거고요.
아,
어선이 있는 거고. 두 번째는 약간 센스 있고 세련되게
음.
아, 나 센스, 나, 나 센스 있다.
해야지. 뭘 해야지. 아, 그, 아니, 그 정도는 아니고 눈치가 있어야 되나.
<laughs>
뭐 약간
어,
어.
손님들이 보는 그런 것들 좀 빨라야 된다 생각해요. 캐치하는 방법이.
음.
예, 예. 저, 갖다 드릴게요. 뭐 도시락 큰 거나 작은 거 하나 했어요?
큰 거는 회가 많이 들어가는 거예요?
예.
아,
큰 거 하나 포장해 가시면 여기서 한 두 그릇 정도 됩니다.
포장을 더 많이 주시는 거예요?
예. 딴 것도 안 싸, 못 사가시니까.
아,
예, 예.
아니, 회 양도 진짜 실하게 나오네요.
와.
와.
네, 작지 않죠?
그, 이 영상 보고 타 지방에 계신 분들은 와, 먹고 싶다, 이거 택배 되냐 막 이런 질문도 있을 것 같은데.
네, 서울에 단체에서 한 오십 개, 백 개 정도는 보내고 합니다. 자주 보내고.
아, 그래요?
네, 정치계나 이런
음.
어.
분들한테도 많이 보내요. 이름만 대면 알싸한. 음.
음, 이름을 안 대주시네요.
어, 안, 안 됩니다.
어.
그거. 네, 네.
<laughs>
이모 반찬 갔어요. 이모 반찬 갔어요.
어, 방금 약간 회 무너진 거를 안, 안 좋아하시나 보네요.
예.
아, <laughs> 나, 어.
아, 각장이 있어갖고 각 정확해야 됩니다. 문 조금 열려 있는 거 잘못 봅니다.
아, 그러니까.
아.
자영업 하시면서 언제가 가장 힘들었어요?
마인드를 가지면 힘든 것도 없고 항상 인생 step by step으로 한 걸음 한 걸음 살아가자.
아,
기분 좋게 웃으면서 어, 슬퍼하지 말고 이래
어,
음.
살아가자. 이러면 이모 쟁반 하나 더 주세요.
아, 근데 진짜 싱싱한 게 딱 육안으로도 보이네요.
싱싱할 수밖에 없어요. 이거 많이 파니까 사실
예, 그쵸.
음.
많이 파니까 또 새로운 게 많이 들어와야 되니까.
예.
여기는 제 가게 이 층 창고 겸 제 쉬는 공간.
어, 그럼 이 건물 다 쓰시는 거네요?
예, 예, 어릴 때 여기 제, 제가 태어나고 두 번째 집이었습니다.
네? 아, 이 건물 사장님 거예요?
예, 건물.
건물 주님이세요?
아, 예. <laughs>
아,
월세 걱정 아예 없으시겠네요.
예, 세금 걱정만 할 뿐. <laughs> 월세 걱정.
근데 이 자리에 오르기까지 그냥 올라간 게 아니시잖아요.
사실 조금 덜 놀고
음,
예.
술을 또 마셔도 가게 와 있고 뭘 해도 가게 와 있고.
아, 그 늘 가게 가게였어요.
예, 새벽까지 술 마시면 또 친구들끼리 막 여기서 자고 막 하고.
그럼 몇 살 때부터 딱 뛰어드신 거예요?
스물여섯 살부터 예, 예, 계속 했습니다.
스물여섯 살부터 자영업의 세계에 뛰어드신 거예요?
그때부터 이쪽을 해야 되겠구나 생각에 빠져가지고 싸그리 아도 잡아가지고 <laughs>
음, 음,
어, 그래갖고 아, 아도 치신 거예요.
아도 치니까 그냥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음.
<laughs>
근데 사실 자영업을 안 하셨다가 처음 하면 어렵잖아요. 이게 전쟁터인데.
예. 그 제가 낚시를 좋아한다 했잖아요 아까.
예.
음,
그러니까 재밌더라고. 낚시 뭐 고기 이름도 많이 알고 생선도 하고 낚시도 하면서 보니까 해 뜨는 거는 뭐 그냥 한 상자 갖다 놓고 이 떠보지 이러니까 금방 되더라고 사실.
아, 자연스럽게?
해보고 예.
아,
어, 낚시하면서 고기 어종 이름들도 한 몇백 가지는 제 알고 있어요. 고기 딱 보여주면 저 이 고기 어떤 고기인지 알고 있어요.
아, 척척 딱, 딱 아세요?
예, 예. 그거 하나는 좀 자부심 있게 생각합니다.
음,
아, 그럼 낚시 사업도 하시는 거예요?
예, 예, 하느님이랑 낚시 사업 난리 부렸어. 모자들은 한 삼 일 있으면 완판돼요.
예.
하느님한테 고맙죠.
음.
하느님이 다 잘해가지고.
아, 그럼 이하늘 님이 여기 와서 같이 회의하고 하시는 거예요?
왜 얘도 해밀 앉아서 막 밤새도록 막 디자인하고 낚시도 갔다가 옷 만들고.
음. 아, 그럼 이런 것도 다 파시는 거예요?
아니, 이건 내, 다 내가 쓰는 겁니다.
아,
<laughs> 내가 또 너무 낚시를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많아요?
제발.
쓰임새가 다 있어요. 뭐 잡는 거, 뭐 잡는 거, 뭐 잡는 거, 뭐 잡는 거.
가장 비싼 게 뭐예요?
여기 있는 건 다 비싸요, 사실.
음.
골프 치는 사람도 있죠. 저도 골프 좀 가끔씩 치는데 골프는 골프 장비 딱 세트 사서 옷 입고 골프장에 가서 한 이삼십만 원 쓰고 오면 되잖아요.
네.
낚시는 이거 사야 돼, 이것도 이거 사야 돼, 이것도 오만 원, 십만 원, 오십만 원, 백만 원 이게 엄청 많아요.
아, 돈이 더 들어가요, 골프보다?
아, 골프는 골프는 장난으로 하는 건가?
골프는 애기들이 치는 건가요? <laughs>
아니, 그건 아니고
오.
아니, 그럼 방에 있는 물건들 다 합치면 얼마 정도?
한 억, 억 되겠다.
와.
이모 뒤에 같이 좀 갖다 줄래?
아, 진짜 하루 종일 서서 계속 일하시는데 안 힘드세요?
아, 예. 아니, 오셔가지고 오늘 손님이 더 많은 것 같아.
네.
<laughs> 또 한번 또, 예.
직원분들이 좀 많은 것 같은데 사장님 다 하시네요?
직접 해야죠. 또, 또, 이, 어떻게 뭐,
음.
어.
엄청 큰 뭐, 체인 업체 사업도 아니고,
예.
음.
얼굴 보고 오시는 손님도 많고 하니까, 특별한 일이 없는 이상은 가게에서 직접 하는 게 오픈형 주방이니까, 또 보고 인사 나누고 하는 것도 좋죠.
예. 예. 이렇게 딱 하루 끝냈을 때 기분이 어떠세요?
예. 어, 좋죠. 이러 마치고 뭐, 술도 한 잔씩 하고, 보람이 안 되는 게 있다면, 또 늦은 시간 퇴근하니까 자영업자들은, 또 애들은 또 먼저 자고 있고, 어쩌겠습니까?
예. 음. 아.
뭐, 들어오는 게 있으면 또 나가는 게 있고.
그죠. <laughs> 어, 근데 대리기사님 부르면 이 차 어떻게 해요?
예. 차 한 이 년 넘게 탔는데, 대리운전 기사님이 운전을 좀 더 많이 하신 것 같은데.
아, 사장님보다.
아, 아, 매일 끝나고 매일 술 드시니까.
<laughs>
아, 아, 매일은 아니고, 매일은 아니고, 아, 그냥 자주 드시니까.
사장님이 더 하셨어요. 아, 매일 아닙니까? 아, 아, 맞, 맞습니까?
자주 드신다, 또 자주 먹으니까.
이 영상 보고 찾아오실 구독자분들한테 마지막으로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감사하게 생각하면서 하루하루 뭐 즐겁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사장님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지금 대박 나셨지만 더욱더 번창하세요.
아, 아, 예, 고맙습니다.